증여 후 실제 소비, 현금 인출, 의료비 지출 등 사용 내역이 명확히 드러나야 점차 부모 재산에서 제외됩니다. 증여세를 모두 납부한 합법적인 재산이라 해도 이천십일 년 칠월 일일 이후 증여는 오 년에서 십 년까지 부모 재산으로 남을 수 있으니 꼼꼼한 계획이 필요합니다. 또한 자녀가 부모에게 용돈으로 매달 일정 금액을 송금하는 경우라면 기초연금 심사에서 소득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. 다만 매달 거액을 정기적으로 입금하거나 갑자기 큰 금액의 증여나 부동산 증여가 있으면 해당 부분에 대해선 예외 없이 부모의 재산으로 잡혀 산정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자동차, 주식보험 등 기타 재산은 어떻게 계산할까요? 자동차의 경우 명의가 본인 또는 배우자일 때만 재산에 포함됩니다. 단 십오 년 이상 된 노후 차량, 생계형 차량, 장애인용 차량, 그리고 시가 오백만 원 이하 경차 등은 산정에서 제외됩니다. 주식, 펀드, 보험 등은 평가일 현재의 잔액 또는 시가 기준으로 본인 배우자 명의만 심사 대상에 들어갑니다.